안녕하세요. 저는 웨비나 교육 영상을 맡은 티맥스 데이터 엔지니어 김원 매니저라고 합니다. 쉽게 Tibero에 접근할 수 있도록 영상 기획했습니다. Tibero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ibero 유틸리티 중 대량의 데이터를 적재하는 데 사용하는 tbloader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개요, 입출력 파일, tbloader 실행 및 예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tbloader는 데이터베이스에 입력할 데이터의 column 데이터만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서 대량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저장하기 위한 유틸리티입니다. tbloader 유틸리티는 Tibero 데이터베이스 또는 클라이언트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함께 설치되며 Tibero를 제거하면 함께 제거가 됩니다. tbloader 유틸리티는 사용자가 작성한 컨트롤 파일과 데이터 파일을 가지고 데이터를 로드하고 수행 작업에 대한 로그 파일과 오류 파일을 자동으로 출력합니다. tbloader 유틸리티의 입출력 파일은 모두 일반 텍스트 파일이므로 사용자가 입력 파일을 생성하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tbloader 유틸리티는 디비가 설치된 로컬 서버만이 아닌 네트워크를 통해서 remote로도 데이터 적재가 가능합니다. tbloader의 입력 파일 중 데이터 파일을 작성하는 형식입니다. 데이터 파일의 형식에 따라 고정된 레코드 형태와 분리된 레코드 형태로 나뉘게 됩니다. 고정된 레코드 형태는 사용자가 컨트롤 파일에서 모든 column에 대해 포지션 정보를 명시하였을 경우 적용되는 형식입니다. 이 타입은 필드 사이에 구분자가 없는 대신 사용자가 명시한 column의 위치에서 실제 데이터 값을 읽어드립니다. 단, column의 위치는 바이트의 길이에 의해 결정됩니다. 분리된 레코드 형태에 비해 유연성이 부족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우수합니다. 분리된 레코드 형태는 사용자가 컨트롤 파일에서 모든 column에 대해 포지션 정보를 명시하지 않았을 경우 적용되는 형식입니다. 각각의 필드는 필드 terminator로 구분되고 각각의 레코드는 line terminator로 구분됩니다. 고정된 레코드 형태에 비해 성능 면에서는 부족하지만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형식을 지정할 수 있어서 탁월한 유연성을 지녔다고 할 수 있습니다. tbloader의 입력 파일 중 컨트롤 파일을 작성하는 형식입니다. 컨트롤 파일은 텍스트 문서로 작성 가능하고 loader data 구문으로 시작합니다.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되는 옵션은 into table로 입력될 테이블을 지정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옵션은 볼드체로 강조된 옵션입니다. infile은 적재할 데이터 파일을 지정합니다. 로그 파일은 tbloader 수행 결과에 대한 로그 파일을 지정합니다. bad file은 적재에 실패한 레코드에 대해서 저장할 파일을 지정합니다. 컨트롤 파일을 제외한 입출력 파일 지정에 대한 옵션들을 컨트롤 파일에 지정하지 않고 tbloader를 수행하는 명령어에서도 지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append 옵션은 테이블에 있는 기존 데이터 처리에 대한 기본 옵션으로 기존 데이터를 보존한 상태에서 새로운 데이터를 추가합니다.
Replace 옵션은 delete 명령으로 기존의 데이터를 삭제하고 새로운 데이터를 추가합니다. Truncate 옵션은 truncate 명령으로 기존 데이터를 삭제하고 새로운 데이터를 추가합니다. 머지 옵션은 기존 데이터와 키값이 같을 경우 기존의 데이터를 새로운 데이터로 업데이트하고 다를 경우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Field Terminator by 옵션은 데이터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을 때 각 column을 구분하는 구분자입니다. 기본값은 탭입니다. Line Terminator by 옵션은 데이터를 읽어올 때 하나의 레코드를 구분하는 구분자입니다. 기본값은 newline입니다. Column name은 사용자가 데이터를 입력할 테이블의 column 리스트를 명시합니다. 단, 데이터 파일의 column 순서와 동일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Column의 포지션 구문은 데이터 파일의 한 라인에서 column에 해당하는 값의 시작 위치와 마지막 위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column의 outfile 구문은 blop, clop, long, long row, type처럼 대용량 데이터나 row와 같은 binary 데이터를 읽어올 때 데이터 파일이 아닌 지정된 파일로부터 읽어오게 하는 옵션입니다. 다른 옵션에 대한 설명은 Tibero 매뉴얼의 Tibero 유틸리티 안내서 오 점 구 컨트롤 파일의 옵션 지정 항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티비로더의 출력 파일은 로그 파일과 오류 파일입니다. 로그 파일은 티비로더의 실행 결과를 출력하는 파일로 옵션을 지정하지 않을 때 기본값으로 컨트롤 파일명 점 로그로 출력됩니다. 오류 파일은 티비로더 데이터 로드에 실패한 레코드만 따로 기록하는 파일입니다. 파일 옵션을 지정하지 않았을 때 기본값은 데이터 파일명 점 bad로 출력됩니다. 그러나 티비로더를 DPL 모드로 로딩 시 서버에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 실패한 레코드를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성능이 고려되어야 하는 DPL 방식상 실패한 row에 대해서 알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 외의 출력 파일로 discard file 옵션을 지정 시 when 조건절에 의해 생략된 레코드를 기록하는 파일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습으로 티비로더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티비로더의 실행 파일 위치는 Tibero 클라이언트 bin 디렉토리 아래에 있습니다. 티비로더를 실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옵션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티비로더 명령어만 수행할 경우 티비로더 실행 시 설정 가능한 파라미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비로더 실행 시 필수적으로 입력해야 되는 파라미터는 user 아이디와 컨트롤 파라미터입니다. User 아이디는 데이터를 로드할 DB 접속 정보를 입력합니다. 접속명은 Tibero 클라이언트의 tbdsn 점 tbr 파일에 있는 접속 정보로 접속하게 됩니다. 만약 접속 정보를 입력하지 않을 경우 접속 정보 암호화 기능을 사용해야 합니다. 해당 기능은 본 강의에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기능의 사용 방법은 Tibero 매뉴얼의 Tibero 유틸리티 안내서 오 점 팔 점 이 접속 정보 암호화 기능 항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컨트롤 파라미터는 입력할 데이터의 컨트롤 파일의 위치를 지정합니다. 그 외 데이터, log, bad, discard 등의 옵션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옵션은 컨트롤 파일에서 지정 가능하지만 tbloader 실행 시 파라미터로 지정한 것을 우선 적용합니다. 에러 파라미터는 데이터를 업로드할 때 허용할 에러의 개수를 지정합니다. 지정 가능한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integer의 최대값입니다. 영으로 지정 시 한 개의 에러도 허용하지 않고 마이너스 일로 지정 시 모든 에러를 건너뛰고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것만 업로드합니다. Rows 파라미터는 대용량 데이터를 업로드할 때 commit할 레코드 개수를 지정합니다. 단 tbloader는 성능을 고려하여 지정한 레코드의 개수를 정확히 맞추어 서버로 보내지 않습니다. Direct 파라미터를 Y로 설정 시 DPL 모드로 동작합니다. 이외의 값은 씨피엘로 동작합니다. 참고로 CPL 모드는 Conventional Path Load 약자로 일반적인 insert 방식으로 사용자가 지정한 데이터 파일을 읽어가며 한 개의 레코드마다 직접 insert문을 통하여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 서버에 로드하는 방식입니다. DPL 모드는 Direct Path Load의 약자로 특정 column의 데이터 타입에 맞게 데이터를 column 배열 형태로 구성하여 DB 블럭 형태에 맞게 만들어서 블럭을 기록하는 형태입니다. DPL 모드의 제약사항은 디비의 체크 제약 조건과 참조 제약 조건을 체크하지 않고 로딩 중 입력 트리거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본키 제약 조건, 유일키 제약 조건, not null 제약 조건은 체크합니다. DPL log 파라미터를 Y로 지정 시 데이터를 업로드할 때 Tibero 서버에 redo log를 남겨서 장애 발생 시 복구 가능하지만 성능이 저하됩니다. 기본값인 N 설정은 로그를 남기지 않으나 장애 발생 시 복구를 할 수 없습니다. 다른 파라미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Tibero 매뉴얼의 Tibero 유틸리티 안내서 오 점 칠 명령 프롬프트 파라미터 지정 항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tbloader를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예제입니다. tbloader와 tbsql은 동일한 data source name 파일인 tbdsn 점 tbr 파일을 사용합니다. tbdsn 점 tbr 파일은 Tibero 클라이언트 config 디렉토리에서 설정 가능합니다. 참고로 tbsql과 tbloader의 접속 정보를 입력 시 접속명을 입력하지 않을 경우 환경 변수 티비에스아이디와 동일한 디에스엔을 찾아서 접속을 시도합니다. 본 강의에서는 Tibero 디에스엔을 사용하겠습니다. tbloader를 이용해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대상이 되는 테이블이 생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선 DB 서버에 tbsql로 접속해 테이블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일이라는 테이블이 생성되었습니다. 티비에스큐엘을 종료하고 tbloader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파일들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일 fix 점 dat 파일로 적재할 데이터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케이스 일 fix 점 씨티엘 파일로 컨트롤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컨트롤 파일의 내용은 케이스 일 fix 점 dat 파일을 데이터 파일로 사용하고 append 옵션을 사용해 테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적재 대상 테이블은 케이스 일이고 column의 load 형태를 고정된 레코드 형태로 읽어오도록 설정했습니다. 이제 tbloader를 수행해 데이터를 적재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수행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생성된 파일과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그 파일 확인 결과 전체 열일곱 건 중 열일곱 건이 load에 성공되었고 에러는 영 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러가 영 건이므로 bad 파일은 생성되지 않았습니다. 테이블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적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이블에 열일곱 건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리된 레코드 형태에 대한 테스트 예제입니다. 우선 데이터를 저장할 테이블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투라는 테이블을 생성하였습니다. id, name, master 아이디라는 column 세 개를 가지고 있고 id column은 not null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큐엘을 종료하고 tbloader를 사용하는데 필요한 파일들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투 에스이피 점 dat 파일로 적재할 데이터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케이스 투 에스이피 점 씨티엘 파일로 컨트롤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컨트롤 파일의 내용은 케이스 투 sep 점 dat 파일을 데이터 파일로 사용하고 append 옵션을 사용해 테이블에 데이터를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적재 대상 테이블은 케이스 투이고 column의 구분자인 field terminator들을 콤마로 하고 column의 값의 시작과 끝을 감쌀 문자인 optional enclosed를 double quotation으로 설정했습니다. 레코드를 구분하는 line terminator는 파이프와 개행을 같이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첫 라인 로딩 대상에서 제외하는 ignore one lines 옵션을 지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상 테이블의 column명을 순서대로 명시해 줬습니다. 참고로 대상 테이블의 column 순서와 데이터 파일의 column 순서가 동일할 경우 column명을 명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tbloader를 수행해 데이터를 적재하겠습니다. 일부 에러가 발생하고 수행이 완료되었습니다. 로그 파일과 bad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에러가 발생했는지 로그 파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그 파일 확인 결과 전체 여덟 건 중 다섯 건이 로드에 성공되었고 에러는 세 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러 세 건 중 이 번 레코드는 필드의 일부가 없어서 발생한 에러고 삼 번, 육 번 레코드는 필드의 데이터 길이가 테이블 column의 사이즈보다 커서 발생한 에러라고 출력되었습니다. 생성된 bad 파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러가 발생한 세 건의 레코드에 대해서 bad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컨트롤 파일 옵션에 trailing nullcols 옵션을 사용할 경우와 이 번 레코드처럼 필드의 개수가 부족한 경우 필드는 null로 처리해 등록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이번 레코드는 trailing nullcols 옵션을 사용해도 column 타입에 대한 에러가 발생합니다. 테이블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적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이블의 다섯 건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lab 데이터 같은 대용량 데이터 로딩에 대한 테스트 예제입니다. 우선 데이터를 저장할 테이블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쓰리라는 테이블을 생성하였습니다. 씨원, 씨투라는 column을 가지고 있고 씨투 column은 Clab column입니다. 티비에스큐엘을 종료하고 tbloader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파일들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쓰리 syrup 점 dat 파일로 적재할 데이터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Syrup 데이터 파일을 생성하겠습니다. Syrup 데이터 파일 다섯 개를 생성 완료했습니다. 이제 컨트롤 파일을 생성하겠습니다. 케이스 쓰리 syrup 점 씨티엘 파일로 컨트롤 파일을 생성했습니다. 컨트롤 파일의 내용은 케이스 쓰리 syrup 점 dat 파일을 데이터 파일로 사용하고 로그 파일과 bed 파일을 명시해줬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적재 전 테이블의 truncate를 수행해서 기존 데이터를 삭제하고 적재하도록 옵션을 설정했습니다. 대상 테이블의 column명을 지정해주는데 syrup 데이터의 데이터 내용은 각자의 파일이 따로 있어 outFile 옵션을 추가로 설정해줍니다. 이제 tbloader를 수행해 데이터를 적재하겠습니다. 에러가 없이 정상 수행이 완료되었습니다. 에러가 없기 때문에 로그 파일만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 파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그 파일 확인 결과 전체 다섯 건 전부가 정상적으로 로드가 되었다고 나왔습니다. 이제 테이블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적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이블에 다섯 건의 데이터가 등록되었지만 syrup 데이터 사 번, 오 번 레코드는 적재가 안 되었습니다. Syrup 데이터가 적재가 안 된 이유는 사 번, 오 번 레코드에서 syrup 데이터 파일의 경로를 절대 경로나 상대 경로가 아닌 환경 변수로 경로를 설정해 파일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한 현상입니다. Outfile 옵션으로 데이터 파일의 경로를 지정할 때 항상 상대 경로나 절대 경로로 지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tbloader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